이 잘생긴 형 요즘 영상 날로 먹네.
그리하여 오늘은 날로 먹는 듯한 무진장 쉬운 초간단 두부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휙! 먼저 팬에 뒤신 돼지고기를 이백 그램 정도 바닥에 깔아줍니다. 마 대패 삼겹살이나 여자친구의 뱃살, 소시지, 햄 등 돼지의 흔적이 있는 건 다 좋습니다. 그러고 양파 반 개를 대충 썰어서 깔아주고 두부 주지모가 아닌 한 모를 대충 쓱쓱 꺼가 올려줍니다. 추가로 대파 한 대도 크기 상관없이 대충 썰어가 한가득 올려줍니다. 고추장 반 스푼과 된장 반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물 한 컵까지 부어준 뒤에 고추장, 된장을 잘 풀어주고 그대로 다 부어줍니다.
콸콸콸.
인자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주다가 물이 보글보글 거리는 게 보이면 뚜껑 덮고 약불에서 오 분간 푹 끓여줍니다.
보글보글. 보글보글.
오 분 뒤 뚜껑을 열고 중불에서 삼, 사 분간 더 졸여주시면 됩니다. 다진 돼지고기의 경우 처음에 볶아주는 게 좋지만 요리 시간 단축을 위해 볶는 단계를 생략했기 때문에 마 돼지고기가 뭉쳐있을 겁니다. 이때 뭉친 돼지고기를 풀어주면서 양념을 졸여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와 통깨를 뿌려주면 라면 끓이는 것만큼 쉬운 두부조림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.